나 마우스를 짤 것 같아. 차라리 손 마우스.
안녕하세요. 저는 5학년 잼민이를 아들로 둔 찬익이 아빠 박윤열이라고 합니다. 요즘 너무 말을 안 듣고 시키면 말대꾸가 바로바로 날라오고 육은영 선생님께 혹시 이 솔루션을 의뢰할 수 있을까 이렇게 찾아뵙게 됐습니다. 꼭 오셔서 찬익이한테 정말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익아, 그동안 고마웠다. 오늘부터 다시 태어나는 거야. Happy Death Day.
오늘은 어떤 끔찍이가 저희한테 사연을 보냈는지 영상으로 만나보실게요.
가자 가자 가자. 아 진짜 팀 차이 진짜 개오지네.
찬이가?
왜?
이제 게임 그만한다 그랬잖아.
아, 이 판만 하고, 이 판만 하고. 아, 진짜 이 판만 하자고 찍지 마.
하하, 밤토리 같이 귀엽게 생겼네. <laughs> 이 자식.
찬이가
아, 왜?
그만하기로 했잖아.
여기 안에 사람이 들어있다고. 아, 진짜 개 진짜.
컴퓨터 게임을 보니까 막 이렇게 사냥하고 막 그러는 것 같은데 선생님이 이따 사냥하러 갈게요. 기다리세요.
야, 너 뭐야? 너 뭐해 지금?
응, 과자 먹고 있잖아.
너 지금 왜 과자 먹어? 이빨 닦았다며.
응.
과자 그만 먹어.
싫어.
너 지금 몇 봉지째야?
한 봉지만 먹었어.
여기 옆에 있는 그 과자 봉지는 뭐야?
아까 먹은 거야.
그만 먹으라고.
아, 진짜 먹는 거 갖고 왜 그래, 진짜 개빡치네, 진짜, 씨.
과자를 그렇게 많이 먹고도 이빨을 잘 안 닦네요. 찬이가 이빨이 있을 때 닦아주는 게 좋아요.
아니, 너가 그때 트롤짓만 안 했어도 내가 좋은 아이템 가지고 이겼을 텐데.
아니, 아이템이 나오는 확률은 랜덤이잖아. 어?
그만하라고 진짜. 제발 그만해.
아니, 아빠, 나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얘 때문에 그런 거라고.
아니, 뭔 소리야. 네가 트롤한 거잖아.
잠깐만요, 피디님. 더 이상 볼 것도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바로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대되네요. 가시죠. <laughs> 아버님한테 전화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유근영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방문을 하려고 하는데 혹시 찬익이가 제가 오는 걸 알고 있나요?
찬이한테 얘기를 했는데 전혀 믿지 않고 있어요, 지금.
네? 믿지 않고 있습니까? 좀 있으면 금방 도착합니다. 이따 뵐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이따 봬요. 감사합니다. 아, 믿지 않고 있다고 하네요. 얼마나 깜짝 놀랄지 기대가 됩니다. 가시죠. 잠깐만. 빨리빨리 올라와. 씨, 느려 터져가고 씨. 아씨, 느려 터져가지고 진짜 씨. 끔찍이가 똑똑똑 두드려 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laughs> 혹시 찬익이 지금 저 온 거 모르죠? 찬익이 잠깐만 불러주시겠어요?
믿질 않아서. 아, 네. 찬이가 육은영 선생님 오셨어. 빨리 와봐.
거짓말이잖아.
거짓말인 줄 알아요. 안녕, 육은영 선생님이야.
아, 안녕하세요.
그래, 선생님 보니까 어떠니?
어. <laughs>
<laughs> 선생님 보니까 어때? 자, 여기 앉을까?
이뻐요.
<laughs> 앉아, 앉아, 앉아. 자, 인사부터 할까? 네.
안녕하세요.
너가 찬익이구나, 그치?
아, 네네.
네네가 아니고 네.
네.
육은영 선생님 누군지 알아?
아, 네.
누군데?
그 끔찍이들 솔루션하는
너 끔찍이야 아니야?
끔찍이.
<laughs> 선생님이 막 솔루션 할까봐 겁이 나니?
네.
선생님이 하나하나 문제점을 꼬집어 줄 테니까 선생님 하는 거 오늘 잘 배우고, 알았지? 바로 솔루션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드브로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Madbros.
제 영상으로 봤는데 찬익이가 게임할 때 막 뭐라고 하는 걸 봤거든요.
이제 게임 그만한다 그랬잖아.
아, 이 판만 하고, 이 판만 하고. 아, 진짜 이 판만 하려고 찍지 마.
여기서 문제점을 제가 하나하나 찝어드릴 테니까 찬익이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재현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조교 시작!
아 진짜.
찬이가 이제 그만해야지.
아, 말 걸지 마. 지금 해야 된다고.
아니, 아까 여기까지만 하기로 했잖아.
아, 지금 해야 된다고. 야, 안에 사람이 있단 말이야. 아, 이게 개씹오지네 진짜. 씨. 아, 건들지 마. 지금 해야 돼.
자, 아버님, 육은영 선생님은 어떤 식으로 솔루션을 하는지 지금부터 옆에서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진짜 개씹오지네 진짜.
찬이가 게임 끝낼 시간이 다 됐으니까 그만해야지.
아, 진짜. 아, 말 걸지 마. 지금 해야 된다고. 지금 안 하면 안 된다고. 아, 씨, 아, 진짜.
아빠가 말하는데 게임 끄라고 했어.
아, 이 안에 사람이 있다고. 진짜 존나 못해.
3, 2, 이 새끼가 이게
이 안에 사람이 있다고. 아, 저 안에 사람이 있다고.
재밌는 놀이기구를 태워줘야 될 것 같아요.
아, 뭐야?
자, 바이킹 하나, 둘, 바이킹!
아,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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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게임 못하게 놀이기구로 제가 태워줬어요. 그쵸?
사람 없네. 사람 없어요.
아, 어떻게 마우스 잡을 수 있게 마우스라고 생각해봐. 아, 안 되지.
안 돼요.
<laughs> 한 번씩 놀이기구를 태워줄 수 있는 솔루션을 해주면은 다시는 게임을 안 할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아버지? 그 찬익이가 과자 먹을 때 말 안 들었잖아요, 아버님?
그만 먹으라고.
아, 진짜 먹는 거 갖고 왜 그래, 진짜 개빡치네, 진짜, 씨.
그걸 한번 재현 한번 해보도록 할 테니까 한번 보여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조교 시작!
그만 먹어 이제. 이따 꺼 가서.
아까 닦았어. 배고프니까 그러지.
아, 과자 좋아도 그렇지 너 이빨 다 썩었잖아 지금.
아, 과자가 좋은데 어떡해. 이빨 닦으면 되잖아. 이따 닦는다고 먹고선.
지금 아버지 말을 무시하면서 계속 먹잖아요. 이럴 때는요, 다른 솔루션이 꼭 필요할 것 같아요. 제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버님 저기 잠깐 앉아주세요.
네.
<laughs> 목소리 따라하지 마시고요. 찬이가 과자 먹어.
안 먹고 싶어요.
아니, 얼른 먹어야 솔루션이 빨리 진행이 돼야 되니까 얼른 과자를 먹었으면 좋을 것 같아.
솔루션 끝.
얼른 그만 먹고 이빨 닦아야지. 가서.
아, 이거만 먹고 닦는다고.
오늘 벌써 3봉지 먹었어요.
아, 내일 안 먹으면 되잖아.
<laughs> 마지막으로 얘기할게요.
아, 싫다고.
그러면 한 봉지 더 먹을래?
그거 나 먹을 거라고.
알겠어요. 부셔 부셔! 부셔 부셔! 이빨 닦아야지.
아, 이빨 닦을래. 아, 야, 아파. 아.
한 번에 너무 부셨나요? 아니 과자 한 봉지를 더 달라 그래가지고.
턱이 왜 아프지?
턱이 아픈가요?
치과 갔다 올까요?
일어나세요. 자, 과자가 다시 먹.
과자 이거 뭐야 이거?
찬이가 잘 봐. 과자를 많이 먹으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셨어요?
네.
어떻게 해요? 과자 더 땡겨요?
아유, 안 먹을래요.
다시 한번 양치하러 가야지.
치과 갔다 올게요.
어디다 갔다 오세요. 솔루션 완료했어요. 자, 얘들아 빨리빨리 해야지. 아씨, 끔찍이 다시 바이킹 타고 싶어? 제가 영상 속 봤을 때 아이들 친구끼리 싸우는 거에서
제발 그만해.
아니 아빠 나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얘 때문에 그런 거라고.
아니 뭔 소리야, 네가 트롤한 거잖아.
제가 한번 다시 보도록 할 테니까요. 재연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네가 게임을 못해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네가 계속 트롤질 하잖아.
그만해.
아, 네가 계속 트롤질 하잖아.
아니야.
잘랐다 진짜.
게임하다 이렇게 싸울 거면 그만해.
게임도 못하면서 네 게임도
네 거 아니야.
그만하라고!
아, 아빠 누구 편을 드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게임 못하는 거 아니야.
네가 트롤질 하잖아.
그만하라고!
조용히 해.
아, 너 뭐야 또?
<laughs> 이럴 때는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앉아서 구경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싸워야지 이 새끼들아. 얼른.
내가 좀 트롤 짓을 한 것 같아.
아니야, 내가 잘못했어.
아, 이 새끼들 겁먹었네. 시작!
네가 그 게임 틀어지자서 그런 거 아니야.
아, 네가 먼저 왔어야지.
한 번만 더 싸우면
아, 얘가 먼저 그랬어요.
아, 나 내 편을 들어야지.
선생님이 가만 안 둬.
왜 얘 편을 드냐고.
아,
나 마우스를 자를 것 같아 차라리 진짜.
뭔 마음대로 잘라. 나 명치가 제대로 맞아.
잠깐만, 괜찮아요?
아니, 안 괜찮아요.
괜찮을 건데?
빨리 굴리고.
그 친구끼리 싸우면 안 되지, 새끼들. 싸우면 어떻게 되는지 알겠죠?
근데 너무 야, 찬이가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야, 미안해.
아, 내가 실수한 거네.
미안해.
자, 지금부터 제가 슈퍼맨 펀치를 제가 아버님한테 가르쳐 드릴 테니까요. 진지하게 배워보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뭐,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다리를 빼고 살짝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뒤로 갔다가 나가면서 슈퍼맨이라고 외치면서 이제 저 먼저 기술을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요. 그대로 따라 하시면 되시고 슈퍼맨이라고 이렇게 외치셔야 됩니다. 바로 시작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슈퍼맨!
꼭 해야 돼요?
근데 목소리가 커야지 상대방이 겁을 먹습니다.
하고
슈퍼맨!
박수! 현타가 많이 오셨는데 몸을 사리지 않고 슈퍼맨이라는 고분 동작 마무리하면서 끝내도록 할게요.
아, 또 해야 돼요?
하나, 둘, 셋.
슈퍼맨!
슈퍼맨.
Mad Bro.
솔루션 이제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찬이가 어딜 봐, 앞에 봐야지.
네.
대답 크게 해야지. 찬이가 더 크게, 찬이가 더 크게.
아, 네. 아, 네.
아 말고 네!
네!
좋아요. 찬이가 이제는 아버님 말을 아주 잘 들을 거예요. 그쵸?
네.
컴퓨터 게임 적당히 할 거죠?
네.
과자 먹고 양치하고 과자도 조금만 먹을 거죠?
네.
과자 아까 많이 먹으면 어떻게 부셔부셔 깜짝 놀랬죠?
네.
그리고 친구하고 싸우면은 슈퍼맨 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도 조심해야 돼요. 무슨 말인지 아시죠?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버님 저희가 드릴 선물은요, 액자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이가 말 안 들을 때마다 방에다가 이렇게 놔주시면 될 것 같고요. 선생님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지만 언제 어디서나 지켜보고 있다는 거 명심하길 바래. 알았니?
네.
선생님 여기 한번 만져볼래? 말 잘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안 돼요?
잘 들어야 돼.
말 더듬지 말고. 조교들 들어와요. 이제 옆에 이렇게 앉아요. 하나 둘 셋 하면 어떻게 해야 되죠?
Mad bro.
하나 둘 셋.
Mad bro.
Madbros.
Mad Bro.
찬이가!
어? 아, 또 찍어? 아니, 찍지 마.
자,
과자다.
찬이가, 너 또 과자 먹니?
어.
자.
아버지, 본인은 어제 과자를 끊었사옵니다. 저는 이제 이빨을 닦고 이만 잠자리에 들 예정입니다. 이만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